네, 에임드바이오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투자 핵심 포인트 짚어드리는 매집포착 인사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 에임드바이오 혹시 매수 진행하셨나요? 하셨다면 너무나도 잘하셨습니다. 어제 제가 영상에서 뭐라 그랬냐면 에임드바이오 우리 매수 물량에 지금 물량이 800억 원어치 몰려있기 때문에 우리 어제 매수 안 되실 분들도 많을 거다. 근데 매수 안 되시게 되면 다음날 오전 9시에 우리가 매수 진행을 하자. 그래서 어떻게 매수하는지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에임드바이오는 자, 점상 갈 수 있는 종목이다 라고 했죠. 그래서 점상 가는 걸 우리가 목표라고 만약에 아침에 풀려주면 9시에 대기하고 있다가 음봉이 하나 떨어질 거다. 음봉이 떨어지게 되면 그 다음에 양봉이 되는 걸 확인하고 매수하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왜? 음봉이 떨어지고 나서 또 음봉 떨어지고 돌아서 결국은 올라가는데 양봉을 확인하셔야 돼요. 그래서 양봉을 확인하고 매수하셔라 라고 어제 영상에서 그대로 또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에임드바이오 어제 뭐라고 했죠? 제가 상한가 후에 마지막 매수 타점이 나올 거다. 그래서 지금 놓치면 평생 기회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요렇게 제목을 만들었던 이유 어제 뭐라고 했는지 잠깐 한번 들어볼게요. 어떻게 하냐 그러면 음봉 빠진 이유, 이 다음에 음봉이 나오냐, 이 다음에 양봉이 나오느냐, 둘 중 하나를 보셔야 돼요. 음봉이 나오면 여기 매수하지 말고 양봉이 나오는 걸 확인하고 매수해야 돼요. 근데 네, 여기까지 한번 들어봤습니다. 자, 결과적으로 뭐죠? 양봉이 나오는 걸 확인하고 들어가라고 했죠. 그러면 오늘도 뭐예요? 음봉 빠지고 나서 양봉 들어갈 때 9시 2분이 됐겠죠. 2분에 우리는 다 뭐 했어요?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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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수해서 여러분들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시간이 여러분들께 정해져 있었고요. 오전에도 제가 매수 가능하다, 매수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자, 주가 어디까지 갈지 우리 또 오늘 한번 계산을 해볼게요. 자, 오늘 이렇게 풀렸기 때문에 내일도 풀릴 확률이, 내일은 상한가 세 번째 가는 날이잖아요. 그래서 상한가 한번 가고 두 번째 가는 날이 제일 약해요. 그리고 세 번째 가는 날은 그냥 이거 풀리지 않고 갈 확률이 높습니다. 그리고 나서 네 번째 날 풀리는 경우가 있는데, 자, 이런 경우가 언제였죠? 잠깐 요거 계산하기 전에 이런 경우가 뭐가 있었죠? 제가 기억하기에 노타 한번 볼까? 노타를 보시게 되면 이거 분봉 말고 일봉 볼게요. 노타 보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주가 보시면, 자, 여기 첫날 양봉 만들고 그 다음에 상한가 들어갔죠. 그러고 나서 그 다음날 또 상한가 들어갔어요. 그러고 나서 그 다음날 갭 두고 흔들다가 결국 빠지거든요. 보통 5연상 가는 경우는 정말 센 호재가 아니면 안 가는 경우가 거의 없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요 뭐냐, 여기 볼게요. 자, 에임드바이오는 시장에서 지금 평가가 되게 저평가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현재 오늘까지 상한가 들어가서 시가총액이 3,600만 원이지만 3,600만 원이지만 실제 얘가 처음에 시장가에 들어왔던 거는 3조 6천억이지만 7천억으로다가 시가총액이 정해져 있었어요. 그래서 자, 보시면 요거 제가 그냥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에임드바이오가 확정 공모가가 원래는 11,000원이었단 말이에요. 그 시가총액이 7천억이고 제가 이거 상장할 때 이거 두 배로 나와서 한 1조 5천억 이상으로 아마 시작을 할 거다라고 얘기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바로 그냥 상한가를 들어가 버렸죠. 어제 8분 만에 상한가를 들어갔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뭐라 그랬냐면 요 주가는 뭐예요? 다시 한번 상승하면서 점상 갈 거다, 따상 갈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지금 상한가에 들어가고 있어요. 그러면 또 하나 볼게요. 자, 그러면 우리가 오늘 또 계산해 볼 게 하나 다 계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계산기를 가지고 와서 한번 볼게요. 자, 오늘은 57,200원이에요. 어제는 44,000원이었죠. 57,200원 곱하기 물량이 98만 주입니다. 98, 하나, 둘, 셋, 넷. 그러면 금액이 얼마예요? 자, 한번 또 볼게요. 여기 100만 원, 1000만 원, 1억, 10억, 100억. 어제 얼마 걸려 있었다 그랬죠? 800억 걸려 있었죠? 어제 800억 걸려 있을 때 제가 뭐랬죠? 3상, 4상 이상 갈 수 있다. 3상, 4상 이상 갈 수 있는 금액이다라고 얘기했죠. 그러면 자, 500억 이상 걸려 있어요. 이때는 뭐예요? 점상 두 번은 갈 수 있다라고 해요. 여러분들 참고로 얘기할 때 5만 원짜리 시가총액이 3조 6천억짜리잖아요. 3조 6천억에 지금 거래대금이 500억 정도 걸려 있죠. 그러면 우리가 계산할 때 이거는 점상 두 번은 갈 수 있는 물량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만약에 얘가 뭐 만 단위 아니면 2만 원 단위 아니면 1,000원 단위인데 거래대금이 200억 이상, 요거까지 얘기할 필요는 없는 것 같은데 만약에 이렇게 걸려 있다라고 하면 요것도 점상 갈 수 있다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기준 자체가 여러분들 매매하시면 딱 알아요. 아, 5만 원짜리에는 600억 이상 걸려 있으면 요거는 점상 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지금 500억 이상 걸려 있죠. 뭐 장 종가까지 보셔야 되겠지만 실질적으로 여기 물량이 더 늘어날 수도 줄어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요걸 가지고 저희가 파악을 해요. 중간에 만약에 얘가 200억 단위로 내려갔다라고 하면 요거 살짝 위험한 수준이다. 내일 상한가 점상으로 안 가고 그냥 시작가가 점상이 아니라 예를 들면 뭐 15% 이상 상승해서 주가 여기서 흔들 수도 있다. 이런 관점으로 보시면 돼요. 그러면 지금 제가 힌트 드렸죠. 얼마? 여기 걸려있는 물량이 200억 단위로 내려오게 되면 내일은 갭 뜨고 나서 주가 흔들어줄 수도 있겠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지금은 500억 이상 걸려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걱정할 필요가 전혀 없이 지금 시간에서 지금 기준에서 뭐예요? 얘 내일 또 점상 갈 거다. 그러면 여러분들 하나 생각해 봐야 되겠죠. 자, 오늘 지금 여러분들 파악했을 때 560억 이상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500억 이상 있잖아요. 그럼 내일도 주가가 상한가 갔어. 점상 가는데 이런 식으로 풀려. 그러면 똑같이 대응하시면 돼요. 200억 밑으로 떨어지지만 않으면 제가 지금 정확하게 금액까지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200억 밑으로만 종가까지 200억 밑으로만 여기 매수 물량이 200억 밑으로만 떨어지지 않고 걸려 있다라고 하면 뭐라고요? 내일도 이렇게 상한가 딱 쳤을 때 이렇게 음봉이 빠지면 언제 매수해요? 와, 음봉 빠진다, 기회다라고 매수하지 마시고요. 오늘은 말아 올렸으니까 자, 어떻게 음봉이 빠지고 나면 다음 캔들이 양봉이 나오는지 확인하고 매수하셔라. 왜? 이렇게 풀릴 때는 이렇게 풀리잖아요. 이런 식으로 풀리다가 어느 순간 양봉 이렇게 빠지면서 양봉 이렇게 만들고 다시 또 이렇게 눌러줄 수 있거든요. 이런 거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근데 결과적으로는 다시 말아 올려줘요. 첫 번째 풀린 파동에서 이렇게 결과적으로 말아 올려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전에 다시 말아 올려줬을 때 이 거래대금을 다시 보셔야 돼요.
이 거래대금을 보시고 거래대금 풀릴 거래대금이지 아니면 200억 미만이면 제가 뭐랬죠? 풀릴 수 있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주가 말아줬는데 지금 에임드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100억 미만으로 당일날 주가 말아 올려줬는데 100억 미만이다라고 하면 또 풀릴 수 있겠다라는 관점으로 그때는 잡는 게 아니라 그때는 추가적인 눌림에서 매수하겠다라는 관점으로 보셔야 돼요. 요거 아마 상따 많이 안 해보신 분들은 요게 내용이 조금 어려우실 겁니다. 네, 그래서 지금 제 채널에 보시면 저는 상따 그냥 인생 자체가 계속 상따 하던 사람이거든요. 여기 보면 제가 이런 거 만들어 놨어요. 상한가 눌림 타점, 1억 주고 배운 상한가 타점, 전일 상한가 매매. 그러니까 저는 원래 포지션이 여러분들 종가 베팅과 상한가 베팅, 그 다음에 세력주 위주의 포지션을 제가 매매를 많이 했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상따는 여러분들 요거 매수 물량도 항상 체크하셔야 돼요. 상따 들어가시는 분들. 그리고 상따 풀렸을 때 상따 다음날 매매하는 방법, 이런 것들도 많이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내일도 저랑 제가 오전에 저희 구독자가 되어주신 분들은 제가 오전에 구독자님들께는 다시 또 에임드바이오 상 풀렸을 때 매수하자라고 문자 갈 겁니다. 혹은 상 풀렸을 때 만약에 얘가 풀리는 낙, 그 다음에 떨어지는 이 매도 물량이랑 거래대금을 보고 제가 또 요거 다시 말아줄지 안 말아줄지 판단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건데, 만약에 내일 풀려주면 다시 한번 가만 올릴 확률이 상당히 높아요. 그래서 아직 저 구독과 좋아요 안 하신 분들 계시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우리 재밌게 한번 매매해 보자고요. 아니 상따 하실 거면 상따 전문가랑 하시는 게 좋지 않겠어요? 그래서 지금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네, 지금 구독하신 분들은 네, 저 구독하셨다고 저희 구독자가 되셨다고 위에 전화번호 보이시나요? 010-3953-8354번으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신 분들께는 제가 모두 무료로 제가 오전에 네, 에임드바이오 상한가 들어가기 전에 상한가 혹시라도 풀리게 되면 제가 요거 상한가 가능하다라고 또 매수하자라고 문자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참고로 오늘 제 영상 보시는 분들, 어제 영상 보시는 분들 말씀드렸어요. 여기 매도 물량, 매수 물량의 물량 걸어 놓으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야 체결이 되니까 안 걸어 놓으시는 분들 같은 경우가 있을까봐 제가 요거 풀리게 되면, 저 매수 물량 풀리게 되면 제가 또 오늘이라도 문자 풀리게 되면 문자 보내드릴 겁니다. 매수하라고. 그러니까 그거 여러분들 놓치지 않게끔 요거 에임드바이오 우리 같이 수익 볼 때 나만 빠지면 좀 아쉽잖아요. 그래서 우리 같이 수익 볼 수 있도록 제가 실시간으로 문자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함께 하실 분도 좀 재밌게 이렇게 상따 이렇게 한번 들어가서 재밌게 뭐 100% 요거 뭐 어제 들어가신 분들은 100%인데 어제도 8분 동안 오전에 어제도 뭐라 그랬죠? 8분 동안에 매수할 수 있는 시간을 줬어요. 여기 보시면 그죠? 1, 2, 3, 4, 5, 6, 7분. 아, 죄송합니다. 7분이에요. 7분 동안 매수할 수 있는 시간을 줬습니다. 어제도 충분히. 그리고 오늘은 제가 대응하기, 대기하게 요거 아침에 풀리게 될 거니까 요거까지 예상했죠? 음봉 빠지면 양봉에 매수하셔라. 요거까지 해서 들어갈 수 있는 1, 2분, 3분의 시간이 또 들어가 있었습니다. 그럼 내일도 뭐예요? 내일도 시간을 줄 건데 그때 여러분들 제가 문자를 드리는 이유가 뭐예요? 카카오나 이런 건 느려요. 근데 문자는 delay가 없습니다. 그래서 문자 드리는 거니까 재밌게 매매하시면서 수익 많이 보실 분들, 그래서 신규 상장주 상따가 진짜 재밌습니다. 왜? 급등하거든. 그래서 요거 같이 하실 분들 위에 전화번호 010-393-8354번으로 네, 저희 구독자시라고 구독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단체로 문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지금 제가 10만 구독자를 목표로 유튜브를 개설을 했어요. 그래서 10만 구독자가 될 때까지는 모두 무료로 여러분들께 타점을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아니나 다를까 제가 지금 유튜브 시작한 지 1년도 안 된다 벌써 구독자가 2만 명을 돌파를 했습니다. 여러분들 대박이죠. 그래서 이게 모두 여러분들 덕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지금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 한해서 제가 이벤트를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 뭐 별다른 건 아니고요. 네, 누가 하느냐에 따라 좀 달라질 수 있는데 뭐냐면 눌림 타점 검색기입니다. 자, 보시면, 자, 보세요. 주가가 하락할 때 노란색 신호가 나오죠. 이런 고점 라인에서 신호가 나오는 게 아니라 이렇게 주가가 하락할 때 신호가 나옵니다. 그러면 얼마나 가는지 볼까요? 하락하는 자리에서 23%, 여기서도 10%, 자, 여기서도 30%, 자, 여기서도 70% 가죠. 그럼 SK하이닉스만? 아니요. 두산에너빌리티도 볼까요? 보니까 얘도 보여요. 보시면 주가 뭐예요? 하락하는 자리에서 신호가 나오고 하락하는 자리에서 반등이 단기적으로 얘는 12%, 15%, 여기도 80%, 여기서도 200%, 주가 내려오는 자리에서 신호 나오죠. 반등할 때 또 몇 프로예요? 60% 가죠. 그러니까 이렇게 눌림 타점 검색기, 요 신호 검색기를 제가 지금 여러분들께 모두 무료로 여러분들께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벤트 기간에만 무료로 제공해드리니까요. 자, 이벤트 기간 끝나기 전에 위에 제 핸드폰 번호 010-3953-8354 번호로 신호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요거 원래 300만 원짜리거든요. 300만 원짜리를 지금 이벤트 기간에는 모두 무료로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제가 문자 똑같이 보내드릴 거예요. 설정하는 방법이니까요. 요대로 설정하셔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사용하실 때 참고하실 거는 이 신호 검색기는요. 여러분들 지금 이벤트가 끝나면 여러분들 원래 330만 원 주고 부가세 포함해서 330만 원 구매하셔야 되는데 이벤트 끝나면 요거 이제 더 이상 유료 판매도 안 합니다. 그리고 그냥 더 이상 제공 안 하니까 이번 주에요. 이번 주까지 여러분들 필요하신 분들은 신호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받아갈 수 있는데 이게 무료잖아요. 무료니까 여러분들 한번 받아서 써보세요. 제가 사용하는 사람에 따라서 수익률이 다르다고 했잖아요. 저 같은 경우는 어떻게 쓰냐면 저는 키움증권에 보면 공유기사 창번호 치시면 자동매매 프로그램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저는 일주일 안에 수익 보는 게 좋아서 10% 이상 수익이 나면 그냥 자동으로 매도해라 라고 걸어 놓습니다. 그럼 볼게요. 자, 두산에너빌리티 제가 500만 원, 저는 500에서 1000만 원 정도 종가 매매 진행하는데 500만 원으로 종가 매매를 했다라고 해볼게요. 그리고 10% 이상 수익이 나면 자동으로 매도되라 라고 걸어놨다고 해볼게요. 그럼 여기 한번 볼게요. 그러면 자, 신호가 나왔죠. 어차피 나오는 데가 바닥에서 나오기 때문에 어디서 매수하셔도 상관이 없어요. 신호가 나오면 매수하면 됩니다. 매수하고 나서 하루 만에 5% 갔다가 아이고 이틀 만에 마이너스 4%, 자, 3일 만에 10% 이상 수익이 났네요. 그러면 뭐예요? 500만 원에 10%가 며칠 만에 났어요? 3일 만에 수익이 났네요. 그럼 얼마예요? 50만 원이죠. 그럼 50만 원을 한 달로 치면 450? 근데 얘가 기준적으로 계속 평범하게 일정하게 나오는 게 아니잖아요. 불규칙적이잖아요. 그래서 한 달에 300만 원만 잡아도 뭐예요? 500만 원으로 종가 베팅해서 한 달에 300만 원이라는 수익을 만들어냅니다. 1년이면 3,600만 원. 그죠? 그러면 이거 웬만한 중소기업 신입사원 연봉 정도 되죠. 그죠?
자, 이만큼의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냐, 이거는 여러분들이 요 신호 검색기를 제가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편한 대로 쓰시면 됩니다. 저는 뭐 두산이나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는 10% 이상 수익이 나요, 항상 보면. 그러니까 얘는 제가 짧게 짧게 끊어먹기 위해서 뭐예요? 그냥 10% 이상 수익 나면 자동으로 매도해라 하는 겁니다. 50% 나죠. 여기서도 가면 30% 나죠. 여기서는 40%, 여기서도 50%, 여기서도 네, 30% 납니다. 그러니까 저는 10% 정도는 일주일 안에 수익 낼 수 있겠다, 요 관점으로 들어간 거예요. 근데 더 웃긴 건 이거 한화오션만 되냐? 아니요. 코스피, 코스닥 모든 종목에서 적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요거 지금 무료일 때 여러분들 지금 이번 주까지니까 여러분들 놓치지 마시고 신호라고 두 글자 지금 보내세요. 네, 영상 잠깐 멈추셔도 되니까 지금 보내셔가지고 모두 무료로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요거는 코스피, 코스닥 모든 종목 다 되는데 삼성전자 차트 보면서 잠깐 설명 한번 드리고 갈게요. 네, 대한민국에서 가장 무겁다고 하는 그 삼성전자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자 가장 무거운 종목인데도 노란색 별이 나오면 반등이 나오고 별 신호가 나오면 반등, 여기도 별 신호 나오고 반등, 반등, 최근에도 별 신호 나오고 반등. 여기 확대해서 보면 자, 별 신호가 나오면 반등을 보여주는 모습, 단기적으로 바닥을 잡아주는 신호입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같이 대형주는 막 10% 20% 먹는 거 아니잖아요. 대략 한 3% 정도 먹겠다라는 생각으로 들어가서 7% 반등 보니까 여기도 한 13% 이런 식으로 반등이 나와요. 그럼 여기서도 한번 볼게요. 자, 여기서도 얼마 안 되는 것 같아 보이는데 이렇게 좀 확대를 해서 볼게요. 여기서 얼마 안 되는 것 같아 보이지만 여기서도 신호가 나왔죠. 그래서 반등을 하면 대략 한 5% 정도 반등을 했습니다. 여기서도 얼마 안 돼 보이지만 여기서도 대략 한 3% 이상 반등이 나왔고, 그 다음에 여기 또 어디야? 여기서도 또 대략 여기서만 또 3% 이상 반등 나오고, 여기까지 가면 7%, 8% 정도 반등이 나오는 모습. 여기서도 6%. 근데 만약에 이거를 수익 관점으로 본다 그러면 내가 여기서 매수를 분할로 매수를 한 두 번, 세 번 이렇게 나눠서 매수를 했다라고 하면 여기서부터 주가는 또 한 15% 이상 수익이 나는 이런 자리가 생깁니다. 그래서 대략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대략 90%, 95% 정도 확률로, 95% 정도 확률로 잘 바닥을 잘 잡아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요거 받아보실 분들은 위에 전화번호 보이시죠? 010-3953-8354 번호로 네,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신호만 받아보실 분들은 문자 하셔가지고 네, 요 신호기 네, 받아가시면 되고요. 또 지금 두산에너빌리티가 또 핫하잖아요. 원전주로. 자, 두산에너빌리티도 보면 자, 바닥에서 별 신호가 나오죠. 그럼 반등이 나오고 별 신호 나오고 반등 나오고 별 신호 나오고 반등 나오고 별 신호 나오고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바닥을, 요거는 거의 한 100%죠. 바닥을 다져주는, 바닥이 나타나면 이게 바닥입니다 라고 알려주는 종목이고요. 그 다음에 엑스게이트 볼게요. 바닥에서 별 나오고 반등, 별 나오고 반등, 별 나오고 반등. 그러니까 이게 2천억짜리 종목인데 소형주든 중소형주든 다 상관없습니다. 반등이 이렇게 나와요. 자, 확대를 해서 볼게요.
횡보하는 구간에 나오면 진짜 좋긴 한데, 왜냐면 횡보 구간은 먹을 자리가 많잖아요. 바닥에서 나오면 대략 한 18% 이런 식으로 시세가 나오는 거고, 여기서도 보면 20% 이런 식으로 13%. 여기서는 만약에 분할 매수를 딱 한다고 칠게요. 여기서 분할 매수를 여기까지 했어. 한 번 나오고 두 번 나와서 신호 분할 매수 딱 하게 되면 여기서 또 몇 프로? 또 17% 이런 식으로 나오면서 먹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또 주가 여기서는 또 100% 갔네요. 그러니까 이렇게 중소형주도 이렇게 하게 되면 잘 맞습니다. 이런 것도 맞고, ICTK 이번에도 또 계속 상승하고 있는 ICTK 신규 상장주는 대략 한 6개월 정도 지나야 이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신규 상장주 같은 경우에도 바닥 잡아주고 바닥입니다 나오면 반등, 바닥입니다. 요거를 제가 지금 구독자 1만 명 이벤트로 무료로 지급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요거 혼자 하시면서 내가 만약에 매매하는데 이렇게 별 신호가 떠 있다? 그러면 마음이 편안해져요. 그래서 아, 이 신호가 있으니까 그래도 내가 여기서부터 분할 매수하면 손실은 보지 않겠구나. 그래도 대략 90에서 95%, 잘 맞는 건 100% 확률로 다 맞아버리니까 내가 그래서 분할 매수하고 1차 매수한 다음에 자, 노란별 여기 또 떴어. 그럼 또 매수하는 게 아니라 하락하는 구간에서는 이렇게 하락하는 구간에서 한번 매수하고 그 다음에 대략 한 14% 정도, 대형주 같은 경우에는 6에서 7% 정도 더 하락을 하게 되면 그때 이제 추가 매수, 2차 매수, 3차 매수 그렇게 진행하셔도 되고요. 별이 나오는데 별 나오고 나서 또 한번 별이 나왔다면 그때 또 매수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분할 매수만 하시면 진짜 웬만하면 잃지 않습니다. 욕심만 안 부리시면. 네, 그렇게 되는 신호기니까요. 요거는 제가 구독자님들 드리려고 만든 거니까 010 3953 8354 번호로 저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요. 좋아요도 한번 눌러주시고요. 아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 좋아요 누르셨다면 위에 전화번호 010-3953-8354 번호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고요. 또는 이 신호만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신호에 대한 수치만 받아보실 분들은 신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연락을 기다립니다. 네, 주식 혼자 매매하기 외로우신 분, 그리고 시장의 테마를 파악하고 주도주를 매매하고 싶으신 분, 주식을 잘하고 싶은데 돈 주고는 배우기 싫으신 분, 제대로 된 실력자한테 제대로 된 매매법을 배우고 싶으신 분, 자, 앞으로 50만 유튜브 채널의 구독자가 되어 함께 하실 분들은 010-3953-8354 번호로 구독이라고 지금 문자를 보내주세요. 네, 저는 수익이 발생을 하면 꼭 수익 실현을 시킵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 목표가가 15%였어요. 15%였는데 지금 현재 10% 정도 수익이 났어. 그럼 여기서 수익 실현을 해야 실질적으로 내가 1,000만 원 매수를 했으면 100만 원이라는 수익이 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럼 수익이 통장에 딱 찍힌다고, 이 금액이. 그쵸? 근데 만약에 10%에서 내가 15%까지 기다리다가 보면 이게 종가의 5%로 끝나버려요. 그러면 어떤 생각이 드냐면 다음날 15%까지는 갈 거야.
혹은 다음날 10%까지 가면 내가 팔아야지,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데 미국장이 빠지면서 만약에 이게 다음날 5% 개 하락해서 시작을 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 그냥 물려버려요. 물리니까 어떤 생각을 하게 되냐면 계획에도 없던 뭘 하게 돼요? 물타기를 하게 돼요. 그러면서 여기에 비중이 들어가요. 점점 악순환이죠. 악순환. 그죠? 그러면서 시간도 들이게 돼요. 그래서 이게 안 좋다는 거예요. 근데 내가 욕심을 조금만 버리고 내 목표는 15%였지만 내가 10% 왔을 때 수익 실현하면 이미 나는 통장에 100만 원이 찍혀 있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다음날 마이너스 5%로 개파라 그래도 나한테 기회가 또 생기는 거예요. 여기서 다시 한번 1,000만 원이라는 비용을 가지고 다시 한번 매수가 가능해요. 그러다가 다음날 5%가 오르든 혹은 10%가 오르든 상승을 하면 그 상승한 만큼 또 만약에 5%면 50만 원, 10%면 100만 원이라는 수익이 추가적으로 뭐 한다고요? 수익이 또 찍혀요. 그러면 100 플러스 100이 돼서 200만 원이라는 수익을 갖고 시작할 수 있게 돼요. 그래서 수익이 나면 무조건 수익 실현을 저는 시킨다. 네. 그래서 제 매수 타점이 있잖아요. 저점에서 매수하고 원래 목표가는 여기지만 중간에서 익절하고 눌러주면 다시 사고 반등할 때 또 익절하고 목표가까지 이런 매매를 계속 할 겁니다. 그래서 제 매수 타점이 또 익절 타점이 필요하신 분들은 받는 방법이 있는데요. 제 구독자가 되어 주시면 문자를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전화번호는 위에 010-3953-8354 요 번호 있으니까요. 여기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셔서 제 구독자 인증을 해주시면 제가 매수하는 제 타점 그리고 제가 익절하는 익절 타점이 오면 종목명과 매수 타점, 종목명과 익절 타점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제가 매매했던 한 두 가지 정도의 종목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제 유튜브 페이지를 보시게 되면 이렇게 홈 동영상 쇼츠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 동영상을 누르시면 됩니다. 동영상을 누르시면 최근에 제가 올린 영상들이 이렇게 쭉 나옵니다. 그런 거 보시게 되면 클로봇 같은 경우, 넥스틸, 포스코 인터내셔널 최근에 올린 것들이죠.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계속해서 수익을 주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넥스틸 한번 쳐볼까요? 하나씩 넥스틸. 네, 볼게요. 최근에 올린 게 보시게 되면 언제죠? 3월 4일 날 올리고 나서 자, 3월 4일이 이날인데요. 장대 양봉 이후에 이날 종가 매수 진행하자라고 해서 이날 이후에 저희가 20% 이상 수익을 내고 나왔고요. 마찬가지로 휴스틸, 넥스틸은 제가 종가로 매매를 드렸던 부분이 있습니다. 보시게 되면 자, 동영상을 다시 클릭하시면 제가 언제 있죠? 넥스틸, 휴스틸 어딨니? 자, 여기 보면 써있죠. 종가 매수 가능하다. 종가 매수 가능하다. 휴스틸도 뭐라고요? 종가 매수 가능하다. 그러면 휴스틸도 한번 들어가 볼까요? 뭐라고 했는지. 3월 4일날 또 얘기했죠. LNG 관련해가지고 3월 4일 휴스틸도 볼까요?
네, 휴스틸도 보면 3월 4일이 이날입니다. 이날. 그죠? 3월 4일 보이시죠? 자, 3월 4일날 들어가서 이날도 저희가 또 여기도 마찬가지로 얘는 15% 정도 먹고 나왔어요. 저희가. 휴스틸도 15% 이상 저희가 수익을 보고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페이지 보시면 네, 저희가 뭐 또 최근에 많이 먹고 나온 게 사면이 있어요. 또 사면이라는 종목이 있는데 사면을 또 보면 사면을 언제부터 저희가 계속 잘라먹게 했었냐면, 자, 보면 1개월 전이죠. 1개월 전에 뭐라 그래요? 사면 수익 실현을 재매수합니다. 요거 계속 수익 실현을 한 겁니다. 네, 누적 수익 70% 수익. 자, 그러면 사면을 보면 자, 계속해서 우리가 처음 들어갔던 타점이 여기입니다. 여기서부터 오를 때 팔고 내려올 때 또 사고 오를 때 팔고 내려올 때 또 사고 오를 때 팔고 이렇게 해서 계속 끊어먹기 해서 사면은 지금 200% 이상 대표적인 저희 종목이죠. 200% 이상 수익을 내고 현재 자리에서도 계속해서 뭐한다? 매수 타점을 노리고 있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자리가 있습니다. 저는 매집을 보거든요. 저는 매집을 봅니다. 그래서 하락하던 추세에 반등, 첫 언덕이 나오고 이렇게 다시 반등을 하는데 얘가 여기서 앞에 있는 이 전고점을 조금이라도 뚫어준다. 그러면 이때부터 저는 매수 준비를 합니다. 그리고 이때 뚫어주고 눌러주잖아요. 그러면 이때 저는 매수를 합니다. 그러고 나서 이게 파동이 얘를 뚫어줬기 때문에 전 언덕을 뚫어줬기 때문에 얘가 분명히 얘 매집하러 다시 간단 말이에요. 그럼 저는 이 매집하러 가는 이 파동, 자, 제 매수 타점 어디라고요? 매수 타점, 익절 타점이 어디예요? 익절 타점. 이 구간을 저는 익절을 해요. 그러면 이걸 뭐라 그러냐면 엘리어트 요게 1파, 그리고 이 구간 이렇게 해서 올라오잖아요. 이게 엘리어트 2파, 그리고 2파에서 또 이렇게 내려오잖아요. 엘리어트 2파에서 내려오죠? 엘리어트 2파가 내려올 때 엘리어트 1파까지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눌림, 2파에서 눌림, 그리고 3파 쭉 올라오죠. 요거 먹어요. 어디서? 바닥에서 박스권 만들고 올라오는 매매. 여기서 매집할 때 저는 언제 한다고요? 엘리어트 2파 때. 파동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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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잖아요. 그럼 저는 여기서 먹고 여기서 팔고, 여기서 먹고 여기서 팔고. 제가 최저점과 최고점은 몰라요. 저도 맞출 수는 없어요. 다만 제가 보는 건 앞에 있는 매물을 얘가 소화하면서 올라가, 앞에 있는 매물이 있는데 얘가 소화하려는 의지가 있냐, 그 의지를 뭘로 보냐면 거래 대금으로 봅니다. 형님들 이 소리 많이 들어보셨죠? 아마 다 뭐 이런 걸 다 돈 주고 파시는 분도 있는데 그러실 필요 없고, 여기 위에 보면 010-3953-8354 번호 있잖아요. 형님들 여기다가 제가 구독자 지금 10만이 목표입니다. 네, 구독자 10만이 목표이기 때문에 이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지금 보내주세요. 그러면 저랑 함께 하실 수 있으니까요. 제가 영상이 올라오는 건 잠 끝나고 올라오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관리가 안 돼요. 그리고 양방향 소통이 지금 불법이기 때문에 양방향 소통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해드릴 수 있는 방법은 영상을 나중에 올려드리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전화로 010-3953-8354로 구독이라고 문자 주셔서 저랑 10만 구독자 같이 가시죠. 네.
자, 에임드바이오 여러분들 다시 돌아와서 보도록 할게요. 에임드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그냥 차트가 <laughs> 그냥 점상이다. 점상. 상상 같기 때문에 점상 같고, 그 다음에 우리가 대응해야 될 부분은 어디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오늘에라도 주가가 이렇게 어우씨 더 늘어났어. 풀리지 않아. 그죠? 600억까지 늘어났어. 예수 물량이, 매수 물량이. 그러면 뭐야? 아, 월요일도 점상 가겠네. 월요일은 또 여러분들 또 수급이 몰린 날이잖아. 금요일은 오히려 수급, 외국인의 수급이 빠지면서 주가가 빠지는 날인데, 월요일은 뭐예요? 오히려 수급이 몰리는 날이에요. 만약에 뭐 나스닥, 뭐 다우존스가 하락을 했다? 하락을 해서 외국인이 물량을 던져서 그나마 얘가 좀 빠진다? 라고 해도 제가 볼 땐 잡아줘야 되는 게 맞다라고 생각해요. 오늘도 결국 아침에 누가 던졌어요? 외국인이 일부 수익 실현했습니다. 근데 기관은 매수가 안 들어올 거예요. 왜냐하면 신규 상장주기 때문에 이미 보호예수된 물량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안 들어올 거고, 그럼 결과적으로 이거를 잡아주는 건 뭐예요? 지금 개인들일 거란 말이에요. 개인들이고 뭐 아니면 뭐 기타 법인이나 이런 데서 들어올 건데, 그럼 오전에 주가가 다시 한번 만약에 월요일날 풀리잖아요. 그러면 월요일은 더 싸게 살 수 있어요. 그러니까 월요일날 살려고 진입하시는 분들은 더 싸게 살 수 있는 게, 월요일날 이게 풀리잖아요. 그러면 주가 흔들어 줄 거예요. 흔들다가 음봉 빠지고 음봉 빠지고 처음엔 말아 올려줄 거고 또 한번 풀릴 수 있어요. 그러면 이 두 번째 풀릴 때 여러분들 한번 노려보시는 게 좋습니다. 첫 번째 풀릴 때 들어가셔도 상관없고요. 풀릴 때 들어가셔서 두 번째 풀릴 때 추가 매수하셔도 상관없고요. 그래서 제가 또 월요일도 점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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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해서 월요일까지 점상을 갈 거라고 예상을 하거든요. 풀려주면 이제 노타를 좀 보고 대응하시면 되는데, 노타를 보시게 되면 결과적으로 어떻게, 아 이거 분봉이구나. 결과적으로 어떻게 했어요? 갭 띄우고 나서 그 다음에 윗꼬리 달고 빠졌죠. 그리고 그 다음 날도 뭐예요? 종가 위에서 끝났단 말이에요. 그 다음 날까지. 그러니까 내가 월요일날 만약에 들어가서 물리면 어떡해 라고 하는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 왜요? 그 다음 날 다시 양봉 만들어 주잖아요. 그렇다고 하는 거는, 네, 여러분 얘 언제였냐? 목요일이었구나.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아직까지 얘는 저평가됐다. 에임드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지금 3조 6천인데 제가 볼 때 3조 한 3조 4조 월요일 정도면은 시가총액 좀 만들어진다? 이렇게 봐야 되나? 월요일 정도면 괜찮겠다. 왜냐하면 얘네가 지금 기술 수출 비용만 3조가 넘어요. 3조가 넘기 때문에 그런 비중으로 봤을 때 올릭스 잠깐만 비교를 해볼게요. 올릭스가 원래 얘네가 기술 수출이 9천억이었거든요. 9천억이 이번 달 초에 나왔어요. 이번 연도 뭐냐 이번 달이래. 이번 연도 초에 나왔단 말이에요. 여기 보시면. 그러면서 점점점 상한가 갔는데 9천억짜리 기술 수출하고 그 다음에 추가 수출량 내용은 별로 없어요. 근데 2조 3천억이 됐어요. 근데 3조짜리 종목입니다. 얘는. 그죠? 에임드바이오는 지금 3조 6천억 갔는데 얼마 기술계약이 얼마예요? 3조. 3조가 앞으로 시장에서 평가는 더 수익을 더 많이 만들어낼 걸로 지금 예상을 하고 있거든요. 에임드바이오. 제가 이거는 공모 때문에 조사를 했기 때문에 다 압니다. 여기 보시면 보시면 어디냐? 3조 원. 자, 누적 기술 수출 규모가 3조 원 돌파했다. 영업이익은 흑자 전환. 얘네가 원래 1억밖에 안 하던 애가 1년 만에 진짜 갑자기 매출이 여기 뭐냐? 베링거 인거 여기 독일 회사랑 지금 이렇게 빅딜을 하면서 이렇게 계속 성장한 기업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매출이 아니라 기술 수출이 3조 했고 올릭스는 9천억 했는데 지금 2조 6천이고 얘는 기술 수출 3조 했는데 지금 3조 6천입니다. 그러니까 단기적으로는 빠질 수 있는데 중장기적으로 들고 가기도 괜찮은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에임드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쫄 필요 없다. 근데 처음에 상장하고 나서 좀 흔들 수 있으니까 그 부분만 좀 잘 우리가 내려올 때 매수하고 반등할 때 익절하는 매매 진행하면 참 좋을 겁니다. 그래서 저랑 함께 하실 분들 지금 위에 전화번호 010-3953-8354 있으니까요. 저 구독하셨다고 이렇게 구독자라고 인증 문자 구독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에임드바이오 매수할 때 매수 타점, 익절할 때 익절 타점 같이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즐겁게 같이 매매하시죠. 자, 그리고 바닥에서 나오는 요 신호 검색기는요, 조금 이번 주까지만 진행을 할 예정이에요. 뭐 연장할 수도 있겠지만, 그래서 이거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신호라고 두 글자 문자 남기셔서 모두 무료로, 무료일 때 받아가서 한번 써보세요. 이게 좋은지 나쁜지 써봐야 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써보시고 무료일 때 써보시는 게 좋죠. 돈 주고 사시는 것보다. 그래서 신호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직까지 구독과 좋아요 안 하신 분들 계시다면 네, 괜찮습니다. 구독, 좋아요 하시고 계속 제 영상 받아보시면 실력은 제가 계속해서 입증해 드릴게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네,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매집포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